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헬스장 왔습니다. 데드리프트로 인사드릴게요. 옆에 있는 이 여자는 저희 친언니거든요. 헬스라고는 헬자도 모르는 헬린인데 제가 요즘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싱글 데드리프트입니다. 하체 운동을 할 때 발에 먼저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은데요. 아파트 1층이 단단하면 위에도 단단하다는 거 먼저 생각하면서 본인 무게에 맞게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문이 닫히듯이 몸이 반으로 쭉 접힌다 생각하고 엉덩이를 천장 방향으로 쭉 올려주세요. 몸이 너무 흔들린다 싶으면 뒷다리를 가볍게 바닥에 툭 내려놓고 앞에 벤치를 잡고 내려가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운동은 스티플 데드리프트입니다. 뒤쪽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이고요. 발은 바닥으로 밀어주고 엉덩이는 천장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뒤쪽 허벅지가 당기는 느낌을 가지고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힙 힌지 버티기 들어갈 거고요. 정렬을 유지해서 엉덩이를 잘 쓸 수 있도록 몸을 정지시켜 놓은 상태에서 운동하는 겁니다. 발부터 골반, 등, 전신의 힘을 유지시켜 주시고요. 무릎이 무너진다면 밴딩을 추가해 주세요.
날아라.
두 번째 운동은 Bulgarian split squat입니다. 의자 끝에 앉아서 다리 쭉 뻗어주고 일어나면 가동범위 위치가 될 거예요. 이 운동 완전 강추해요. 다리 한쪽을 올려주고 고관절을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상체 더 세워봐. 그렇지.
상체는 세워주시고요. 골반의 힘으로 리듬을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밀어. 그렇지. 만세. 그렇지. 그렇지. Good.
코어가 너무 무너지시는 분들은 만세하고 벽이 있다 생각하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 보세요. 맨몸으로 자세 잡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충분히 가능하면 이제 무게를 up 시켜주세요. 다섯 번째 운동은 V 스쿼트입니다. 어깨에 기계를 갖다 대주시고요. 천천히 아래로 스쿼트 하듯이 앉아주시면 됩니다. 툭 치는 느낌을 조금 빼주시고 허리를 미시면 안 돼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힘 잡고 그대로. 여섯 번째 운동은 glute machine입니다.
네. 말랑카우신가요? 셋, 맞지? 쫙 밀어. 그렇지. 네.
바깥쪽 허벅지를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열어주시면 됩니다.
말랑. 다섯. <laughs> 여섯.
골반을 잡아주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서 쩌릿쩌릿하고 굉장히 불쾌한 느낌이 들 건데 엉덩이가 커진다 주문을 넣어주세요. 오늘 하체 끝!
아이요.
이렇게 했어.
집에서는 당질이 빠진 밥을 챙겨 먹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밥이 꼬들해서 더 맛있어요.
1위 가정부입니다. 레몬수랑 양파, 게살, 치즈, 카레가루, 계란 해가지고 저희는 푸팟퐁커리를 만들고 다시 도망가겠습니다. 끼리. 완성. 요거를 이제 소금을 넣고, 치즈. 소금을 넣고 비벼주세요. 커리 완성입니다. 샐러드. 나의 침대 이모 줄 거야.
이모랑 살면 나영이 침대.
일주일이 지나서 2주차 점검 나왔습니다.
몸 체크 들어가요. 어머, 올라와 보세요. 어머, 어머, 뾰치가 없어졌어요. 뾰가 없어졌어요. 어머, 어머.
삐우가 없어.
오, 라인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늘은 3주차 점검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보고 있고요. 볼 때마다 운동 부위가 달라요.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런지입니다. 손과 등에 힘을 주고 고관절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수직 저항으로 위아래 움직임을 신경 써주시면 되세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는데요. 헬스장에서 반스는 왜 신나요? 운동을 할 때 발바닥부터 힘을 써야 되는데 발이 그 역할을 못하면 많이 몸이 흔들리게 될 거예요. 항상 발과 바닥을 잘 밀착시킬 수 있게 고정을 잘 시켜놓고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one leg deadlift입니다. 하체를 할 때는 싱글 운동을 잘 해주는데요. 걷거나 뛸 때, 생활할 때는 한 발씩 발을 쓰기 때문에 각자 힘을 키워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소감 어떻습니까?
4주차 만남 한 달째입니다. 몸에 전체적으로 라인이 잡히고 꽤나 슬림해졌어요. 오늘은 등 운동을 하는 날이고요. 첫 번째는 rotary pulldown입니다. 손도 날개뼈도 마찬가지로 좌우의 힘이 다르기 때문에 한쪽씩 먼저 해주고 양쪽 들어가시면 되세요.
여덟, 아홉.
두 번째는 plate load pulldown이고요. 과 고관절을 잘 눌러놓고 날개뼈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움직임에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광배근. 셋.
무게가 조금 무거우면 골반이 뜰 수 있는데 골반을 조금 더 눌러주면서 운동해 주시면 되세요.
파이팅! 7가지.
세 번째 운동은 plate load high row machine입니다. 고관절 고정하고 배를 패드에 붙여주세요. 가슴 열고 날개뼈를 아래로 내려준다 생각하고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찍어 눌러주세요. 한 팔씩 해주고 난 뒤에 양팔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언니가 이런 머신 무섭다고 안 쓰려는 거예요. 무조건 써보세요. 써봐야 늡니다. 네 번째 운동은 리버스 플라이입니다. 어디까지 보내는 거예요? 팔과 팔꿈치, 어깨 뒷면을 일직선으로 맞춰놓고요. 팔을 옆으로 나란히냐 더 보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다음은 어깨로 넘어갑니다. 숄더. 다섯 번째 운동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몸통은 무너지지 않게 바로 세우고 팔꿈치 각도는 뒤로 빠지지 않게 잡아준 뒤에 밀고 받고 측면 운동인 side lateral raise로 넘어갑니다. 어깨 옆면을 옆으로 보내준다 생각하고 밀어주세요.
왜 짜증나요? 아무도 누구를요?
나 이거 갖고 진짜 막 치고 싶어. 언니를.
저를요? <laughs> 미친 사람인가 진짜? 학대범.
운동을 그렇게 싫어하던 사람이 덤벨을 잡고 춤을 추네요.
다음 운동은 어깨 전면인 front lateral raise입니다. 복근은 항상 운동 마무리에 플랭크랑 plank twist를 해왔는데요. 언니가 카즈하 복근 운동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 카즈하 복근 운동 해보셨어요? 이게 배에 지방이 있건 말건 그냥 복근이 생겨요. 진짜 생겨요. 한번 해보세요. 배가 진짜 찢어지는 느낌이에요. 복근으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녕!